유월은 보훈의 달이다. 용사의 달이요 전사의 달이다. 영국의 지배를 받던 아일랜드는 전사의 노래를 불렀다. 우리는 전사다. 우리는 삶을 아일랜드에 우리들 중 누군가는 파도 너머의 땅으로부터 찾아왔다. 자유를 쟁취하리라 맹세하였으니 우리의 옛 고향 땅에는 더 이상 압제자도 노예도 없으리라. 오늘 밤 우리는 위험한 골짜기에 이르렀으니 아일랜드를 위해서라면 두려움이든 기쁨이든 오라. 대포와 소총소리 가운데에서 우리는 전사의 노래를 부르리라. 전사의 노래는 아일랜드 애국가가 되었다. 고대 아라짓 왕궁의 아라짓 전사들의 노래는 이러했다. 남겨진 수명을 해는 일도 두렵고 썩어 들어가는 수족을 추스르는 집도 포기한 지 오래. 지상에서 가장 외로운 고목 아래에 걸터앉아 빛나던 이들을 생각한다. 사랑하는 나의 왕이여, 내 주인이여, 질투 많은 운명조차 일벗지 못할 영광을 주신 분이시여, 어버이께서 주신 육은 이곳에서 썩어 들어가나 왕께서 일깨우신 내 영은 영광 속에서 영원하리라. 아름다운 나의 벗이여, 내 형제여, 살았을 적 언제나 내 곁에 죽은 후엔 영원히 내 속에 남으니여. 다시 돌아온 봄이건만 꽃잎 맞으며 그대와 거닐 수 없으니 봄은 왔으되 결코 봄이 아니구나. 이곳을 바라볼 창문은 값진 주렴으로 어두운 방 안에서 자신을 잃고 찾아 헤매니 이를 지혜로움이라 불렀더라. 저 오만한 무엇이니 아마도 나는 흩어져 먼지가 될 것이다. 칼을 휘두르며 피를 찾아 걷고 또 걷는 사이 깨지고 부서진 넋 바람에 맡긴다. 쓰러져 죽는 대신 걸으며 먼지가 될 것이다. 미 해병대가 좋아하는 전사의 노래. 난 살인 기계의 톱니를 가지고 신호가 오면 죽음이 필요해. 난 믿지. 있을 곳에 있다고 내 양쯔강으로부터의 음과 양까지 네가 나에게 오면 미소를 지어줄게. 왜냐하면 승리를 가져오기에 내가 있는 곳까지 내 발치에 또 다른 피해강이 흐르며 오래된 불길로 다져진 내 옆에 있어. 넌 혼자가 아니니 난 침투는 첫째이며 복귀는 마지막이다.
주여, 늙을 바엔 죽이소서. 나는 내면의 악마에게 공포를 먹이리라. 두려움을 머금은 적들에게서 손으로 조준하고 마음으로 쏘며 극지의 얼음처럼 처리하네. 나는 군인이며 계속 전진한다. 나는 전사이며 전사의 노래이네. 전쟁의 빛을 쬐며 적의 해안을 황폐화시키리. 바닥에 흘린 피를 나아가며 더 일어난다면 더 죽이리라. 총알을 맞을수록 내 안은 강해지니 마치 휘발유에 담배를 던지는 듯이 만약 죽음이 두렵지 않다면 장담하길 다가오는 발소리가 두렵지 않을 것이다. 악몽으로 오거라. 나에게로 오라. 악마가 존재하는 깊은 어둠 속 고통아, 존재하는 입속에서 유황이 불타고 천사가 오는 곳에서 나와 마주친다면 신께 부르거라. 나를 보는 것 죽음을 보는 것과 같으니 희망은 오래전 지나간 순간의 것일 뿐 나는 죽음의 그림자를 비춰온다. 나는 군인이며 계속 전진한다. 나는 전사이며 천사의 노래이네. 내 눈은 철 같으며 시야는 무한하고 나는 전사의 노래이네. 우리는 전사다. 주적의 옥외를 찍고 피로 전차의 바퀴를 적실 것이다. 우리는 겁쟁이들을 죽일 것이다. 나는 우울하여 더 죽이길 원하니 볼 수 있는 것 내 겉 표면뿐 죽음의 기계는 계속될 것이다. 강이 마르고 내 숨통이 끊어질 때까지 턱을 높이고 목에 힘을 주며 적의 길을 막아설 것이니 두려움은 없다. 내 믿음을 알기에 신과 국가를 위해 너의 목숨을 끊을 것이다. 나는 군인이며 계속 전진한다. 나는 전사이며 전사의 노래이네. 내 눈은 철 같으며 시야는 무한하고 나는 전사이며 전사의 노래이네. 천구백팔십일 년 우용삼 작사, 최장건 작곡의 국군의 군가 전선을 간다를 상기하려 하노니 높은 산 깊은 골 적막한 산하에 눈이 왔네. 눈 내린 전선을 우리는 간다. 젊은 넋 숨져간 그때 그 자리에 상처 입은 노송은 말없이 서있네. 전우여 들리는가 그때 그 성난 목소리. 전우여 보이는가 그 당시 전우들의 한 맺힌 눈동자. 푸른 숲과 맑은 물이 숨쉬는 사마에 봄이 온 전선을 우리는 간다. 젊은 피가 스며들었던 그때 그 자리에 이끼가 낀 바위는 말이 없네.
전우여, 들리는가? 그때 그 성난 목소리. 전우여, 보이는가? 한 맺힌 눈동자. 전사는 바보가 아니요, 현자다. 전사는 두려움이 없다. 전사는 전장에서 물러서지 않는다. 전사는 반드시 적을 죽인다. 전사는 결코 무궁훈장을 위해 싸우지 않는다. 전사는 전우를 적진에 버려두지 않는다. 한 번 전사는 영원한 전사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여, 애국우파 국민들이여, 전사가 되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이일 빈손.